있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까 추정하는 거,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거는 큰 통찰력을 주지 못합니다. 보고 수준에 지나지 않죠. 더 중요한 거는 무엇이냐? 계량적 분석을 통해서, 계량적 분석이라는 굉장히 중요한 도구를 통해서 어떻게 왜 이런 일이 발생하고, 그리고 지금 현재 최선의 액션은 무엇이고, 그리고 이런 액션에 따라 어떤 결과가 예측되는지 그에 대한 답이 있다 그러면 경영을 하는 데서 굉장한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답을 제공할 수 있는 그게 바로 계량적 분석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계량적 분석에 기반을 둔 기업들이 굉장히 많아요. 구글은 바로 계량적 분석을 기반으로 하는 기업입니다. 여러분들이 클릭을 하고 여러분들이 행동한 모든 것들이 선호도다 혹은 행동 유형이다 파악돼서 그에 맞는 맞춤 광고를 하고 있죠. 아마존닷컴이 그렇고 넷플릭스라고 인터넷으로 비디오 대여업을 하는 유명한 기업도 그렇고 세계 최대의 그 신용카드 발행업체인 캐피탈원이 그렇습니다. 이런 최고의 기업들을 보면 제일 잘하는 게 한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 고객을, 소비자를 가장 잘 파악하고 있다는 거죠. 그럼 고객, 소비자를 어떻게 잘 파악하고 있을까요? 바로 고객에 대한 정보를, 데이터를 집중적으로 분석해서 전략적인 기반을 거기다 삼는 것입니다. 계량적 분석 어떻게 하는 거다? 저는 이런 6단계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문제를 인식한 다음에 문제와 관련된 모든 것들을 조사하고, 그래서 문제를 더욱 명확히 한 다음에 그 다음에 문제와 직접적인 관련 있는 변수들만 선정하고 그걸 모형화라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변수를 측정해서 자료를 수집한 다음에 그 자료를 분석해서 그 자료가 무엇을 말하는가를 이해한 다음에 결과를 제시, 즉 문제를 해결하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는 결과를 제시하는 순서를 밟는 게 계량적 분석의 단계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각 단계를 간단히 말씀을 드리면, 문제인식에서 우선 개인이나 기업이 현안으로 맞닥뜨리고 있는 문제가 되겠는데, 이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문제가 뭐지? 왜 이걸 해결해야 되지? 그리고 해결을 하면서 무엇을 얻을 수 있지? 이것을 생각해야 됩니다. 그것을 생각하는 과정에 문제가 굉장히 더 명확해지는 거죠. 두 번째 단계는 관련 연구조사입니다. 무에서 유가 창조되지 않습니다. 직접 간접적으로 관련된 모든 지식을 책을 통해서, 논문을 통해서, 보고서를 통해서, 잡지를 통해서, 요즘은 검색 엔진이 많이 발달돼 있어서 많은 자료들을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그 자료들을 찾아서 읽고 정리해서 중요 내용을 파악하는 과정에서 문제가 더욱 명확해지고 풀어야 되는 방향이 설정이 됩니다. 그래서 다음 단계가 모형화인데, 모형화는 우리의 문제들은 대부분 굉장히 복잡합니다. 복잡하다는 거는 변수가 굉장히 많다는 거죠. 변수가 많으면 어떻게 됩니까? 변수를 중요한 변수만 남겨놓고 줄여야 됩니다. 그게 변수 선정 과정입니다. 우리가 삽화나 캐리커처를 그릴 때 인물의 뭐 독특한 코나 입이나 이런 걸 강조하고 쓸모없는 것은 버리듯이 마찬가지로 모형화 과정에서 문제 해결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변수들만 놔두고 나머지는 버립니다. 그럼 어떤 걸 버릴 것이냐? 그런 판단은 연구자가 문제의 성격에 맞춰서 하는 것이죠. 서울시 지도를 그린다 그러면 각 역 간의 거리라든가 방향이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지만 지하철 노선도를 그린다. 역과의 거리 방향 크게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뭐가 중요하죠? 지금 있는 각 노선별 역을 표시하고 노선의 연결을 제대로 표시만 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변수를 선정하고 나면 이제 변수를 측정해야지요. 우리가 자료 그러면 자료는 변수를 측정한 걸 모은 걸 자료라 그럽니다. 그래서 변수를 측정하는 방법은 관찰을 하든지 설문조사를 하든지 실험을 하든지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어떤 방법을 선택할까요? 바로 문제의 성격이나 여러분이 재야 되는 변수의 특징에 따라서 측정 방법을 정하게 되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단계가 자료를 분석하는 겁니다. 자료 분석이라는 건 변수 속에 있는 서로의 관련성을 파악하는 거죠. 일관적인 패턴. 우리가 그 선거 여론조사를 한다. 그러면 한 2,000명에 대해서 지지도 후보자에 대한 조사를 했다 그러면 자료 분석은 대개 어떻게 하죠? 아, 지역별로, 성별로, 연령별로 특정 후보를 지지하는 어떤 관련성이 있느냐, 패턴이 있느냐.